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물으시자 아담은 하나님께서 주신 여자를 탓하며 책임을 회피하였고, 하와는 뱀에게 그 책임을 전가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뱀과 여자와 남자에게 각각 죄에 따른 결과를 선포해 주시고, 아담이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부르게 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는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영원히 살지 않도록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시며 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보호와 구원의 계획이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누가 이러한 죄를 짓게 했는지 물으셨지만 그들은 서로 다른 사람 탓으로 돌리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던 것은 누가 이 죄를 지었는지 알지 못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와 고백하며 회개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하와의 탓으로, 하와는 뱀의 탓으로 돌리며 회개하기를 꺼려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각각 죄의 결과를 선포해 주셨는데요. 이는 단순한 형벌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죄로 인해 어떻게 깨졌는지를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인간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시고 아담으로 하여금 아내의 이름을 생명을 뜻하는 하와라 부르게 하시고 가죽옷을 지어 입히심으로 그들의 수치와 연약함을 친히 덮어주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한 죄의 모습을 온전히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하나님의 사랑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회개하며 하나님 말씀에 더욱 순종하며 살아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회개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